예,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과는 좀 완전히 반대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에는 이제 에서의 후손들과 그 모압의 후손들이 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해도 끼치지 말라고 하는 내용이 나왔죠. 그들을 이렇게 두렵게 한다든지 그들의 것을 무엇이라도 조금이라도 빼앗는다든지 이런 걸 절대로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모리 족속에 대해서는 그들과 전쟁을 하라고 명령을 하셨고, 모세가 그들과 전쟁을 해가지고 아모리 족속을 완전히 진멸하고 그 땅을 모두 점령했다는 내용을 본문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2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모리 사람 헤스본 왕 시혼과 그의 땅을 너희들에게 넘겼으니까 그 땅을 점령하고 그 땅을 진멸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으로부터 시작해서 내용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을 듣지 않고 그 아모리 사람들과 평화협정을 맺으려고 했던 것처럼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27절에서 29절까지의 내용인데요. 27절 이하에 이렇게 보시면 그 모세가 아모리 왕 시혼에게 너희들이 길을 내주면 우리가 공격하지 않을 테니까 길만 내달라. 또 물이 필요한 물도 다 사 먹겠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이런 내용만 이렇게 놓고 보면 모세가 그 하나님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명령하신 그 말씀을 거역을 하고 그 아모리 사람들도 세일 지역에 살고 있었던 에서의 후손과 아르 지역에 살고 있던 그 롯의 후손들, 모압 백성들과 그들을 똑같이 대접을 하려고 한 것처럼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지는 본문입니다. 모세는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했으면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그들을 진멸해버리고 해야 되는데 왜 모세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거역하고 그들에게 평화를 선포하고 협정을 맺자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모세가 그렇게 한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내용이 30절 내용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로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아모리 왕 시혼과 평화협정을 맺으려고 보였던 것은 뭐냐면 그 과정을 통해 가지고 아모리 사람들, 아모리 왕이 어떤 존재인지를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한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들과 싸우지 않고 그냥 싸움이 싫어가지고 평화협정을 맺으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모리 족속은 어떤 족속이냐면 모세와 이스라엘이 아무리 그들에게 좋은 말로 평화협정을 맺자고 얘기를 해도 그런 제안을 악한 방식으로 거절할 존재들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본래부터. 근데 그런 모습이 이렇게 더 확연하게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모세가 평화협정을 제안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평화협정을 제안했더니 그들이 가진 본래 성품 그대로 그 성품이 드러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일 지역에 사는 에서의 후손들과 모압 땅에 살고 있던 모압 족속들, 롯의 후손들과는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진멸하는 방식으로 심판하기로 이미 작정한 민족들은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당할 존재들은 다른 변명을 더 이상 할 수 없을 만큼 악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것이지 그들이 본래 착한 존재들인데 어떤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평화협정을 제안해도 평화협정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선하게 대해도 그 선한 것을 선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악으로 대하는 존재들이라고 하는 거죠. 아모리 민족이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34절과 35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라고 기록을 합니다. 헤스본 지역에 살고 있던 아모리 족속을 완전히 진멸하고 그 성읍들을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으로 전쟁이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들이 더러 있습니다. 근데 성품을 다 정리를 하면 하나님의 성품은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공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공의로우신 분이세요. 그래서 죄인들이 심판을 받아 멸망할 때에도 어떻게 하시냐면 그 죄인들 스스로 자신들이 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지를 스스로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그렇게 만드시는 분이세요. 악인들이 멸망을 당하면서 왜 내가 이런 멸망을 당해야 되지? 라고 하는 불평을 조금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모든 그들의 죄악을 드러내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4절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그들은 누구냐면 하나님 백성들을 비방하고 욕하고 멸시하고 하는 악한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앞에 서가지고 자신의 모든 죄악들을 사실대로 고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태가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성도들을 박해하는 자들, 세상에서 악을 행하고 그런 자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 자리에 딱 서게 되어지면 자신들이 했던 것에 대해서 조금도 변명할 것이 없이 자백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태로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드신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냐면 악한 자들이 늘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참 많아요. 이상하게 악한 자들은 잘 삽니다. 잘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고 하나님 나라 가치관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끊임없이 박해하고 어렵게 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세상에서 승승장구 잘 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정직하고 신실하게 성실하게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은 어려움을 겪는데 온갖 뒤에서 음모를 꾸미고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 다른 사람들을 비즈니스하는 것 갖다가 그 방법을 다 훔쳐오기도 하고 이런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비즈니스가 잘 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든 그런 악행들은 왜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시느냐? 그냥 그들이 이뻐서 놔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심판의 자리로 떨어질 만큼 그 모든 악들이 다 드러나게 하나님께서 하시기 위해서 그냥 놔둬버리시는 거예요. 반면에 거꾸로 하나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무슨 악을 행하면 그냥 놔두질 않으세요. 가만두질 않으십니다. 출애굽 과정에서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 번 이런저런 심판, 재앙으로 그들을 치셨던 기록들이 많이 언급되어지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가데스 바네아 사건만 봐도 거기서 하나님께 불신을 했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들이 살면서 다 죽게 만들어버려요. 특별히 모세 같은 경우는 므리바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고 그 물을 이렇게 바위에서 샘솟게 하는 과정에서 그냥 자기 성질에 못 이겨가지고 바위를 갖다가 쳐가지고는 물을 나게 함으로 해가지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광야 생활 동안에 딱 한 번 실수한 거예요. 딱 한 번 실수했는데 하나님이 그 실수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너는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해버리십니다.
하나님 백성들한테는 얼마나 혹독하게 하시는지 모릅니다. 엄하게 하세요. 그리고 결국은 그들을 죽여서라도 하나님 백성이 되게끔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방식으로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끔 이렇게 만들어 가세요. 근데 하나님 백성이 아닌 자들, 심판 받고 멸망할 자들은 선을 원수로 갚아도 그냥 놔두시고, 그 악의 영향이 주변 사람들에게 다 흘러가지고 다른 사람들조차도 악으로 만드는 이런 일들을 해도 그냥 놔둬버리십니다. 왜 놔두시느냐? 그들의 악이 차고 넘쳐서 나중에 심판의 자리에서 아무 소리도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냥 놔둬버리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0장에 보면 심판받고 멸망당할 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을 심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 중간부터 13절을 보시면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라고 말씀합니다. 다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아요. 사망할 자들은 그들이 잘못한 것이 없는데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행위가 다 드러나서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되고 영원한 멸망의 자리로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 어떤 변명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죄악이 다 드러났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 알아요. 그래서 그들은 심판하시고 자기 백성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채찍으로 그들을 인도하셔서라도 그들을 갖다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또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는 것은 그 공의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악한 자들이 좀 승승장구 잘 되는 것 같아도 그거 보고 낙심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세상이 좀 불공평하게 돌아가도 그것 때문에 억울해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우리가 마땅히 걸어가야 될 그 믿음의 길을 향해서 우리가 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보면 36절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공의로운 일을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으나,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 점령했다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승리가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악한 자들, 하나님의 심판으로 진멸될 것이 예정된 자들에게도 평화를 선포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올 한 해를 지내시면서 모세가 악한 자들에게도 평화를 선포했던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한 해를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상대방이 누가 되었든지 그가 설사 악한 자라고 하더라도 평화를 선포하세요. 평화를 선포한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어떤 것이냐면 너그럽게 그들을 대해주는 거예요. 너그럽게. 왜냐하면 그들은 심판받고 멸망할 가능성이 있는 대상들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있고 공동체 안에도 있어요. 왜 신앙생활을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 분들이 계세요. 선하게 행하지 못하고 악하게 하는 사람들도 심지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조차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모세가 아모리 족속에게 평화를 선포했던 것처럼 그들을 너그럽게 대하는 거예요. 너그럽게. 너그럽게 대해서 그 너그러움을 받아들이고 그들의 삶이 변화되어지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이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너그럽게 대함에도 불구하고 악한 방식으로 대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이냐면 심판받을 그의 삶이 드러나고 폭로되어지는 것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어떤 대상을 만나더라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그들에게 평화를 선포하고 그들에게 너그럽게 대하고 그들을 품어줄 수 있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두 그 하나님의 공의로움들을 바라보시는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 백성다운 삶의 자리에서 그 모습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늘 평화를 선포하고 너그러움으로 대하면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총을 삶의 자리에서 맛보고 경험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